네, 안녕하세요. 코인거래소고요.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 12월 18일 수요일 오후 2시 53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실시간 수익률부터 오픈하면서 시작할게요. 12월 17일 바로 어제였죠. 피스네트워크 8% 수익, 메타디움 1차, 2차 연달아 목표가 도달하며 22% 수익, 그리고 지난 11월 초 저점에 매집했던 이더리움 무려 50% 수익, 마지막으로 카브 단번에 2차 목표가까지 체결되면서 21% 수익까지 챙겨드렸는데요. 어제 정보방 들어오셔서 1000만원만 투자하셨어도 500만원 이상은 바로 벌어가신 겁니다. 저와 함께 수익 챙겨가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매일매일 급등쏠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들까지 제가 100% 무료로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싹 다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입장 가능하시고요. 입장료는 돈 들지 않는 구독과 좋아요로만 받고 있으니까 꼭 한번 입장하셔서 여러분들도 이러한 코인들의 타점과 수익까지 전부 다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의 급등 코인 바로 에이셔 가지고 왔습니다. 추가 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코인이니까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일봉 차트로 보도록 하고요. 에이셔는 상장 이후 9월 초까지 하락이 이어지다가 60원 부근 매물대 지지를 받아주었습니다. 그러면서 90원 매물대까지 반등이 나오는 듯 싶었지만 해당 매물대 저항을 맞으면서 다시금 11월 초까지 긴 하락이 이어졌는데요. 그러다가 11월 들어서 대량의 매수 거래량과 함께 전고점인 110원 매물대 위쪽까지 순식간에 올라주며 본격적인 상승 추세가 시작됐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에이셔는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parallel 채널이 형성되었는데요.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채널 안쪽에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며 저점과 고점이 꾸준하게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이셔가 정확하게 저점과 고점을 올려주면서 그 상승 흐름이 유지되고 있는 거죠. 심지어 최근에는 알트코인 시장의 전반적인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에이셔의 상승 추세에는 전혀 영향을 주지 못한 만큼 현재 에이셔는 상승에 대한 의지가 엄청나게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이평선을 보시게 되더라도 5일선, 21선, 60일선, 121선 모두 고르게 정배열되어 있는 점 역시 에이셔의 상승 추세에 힘을 실어주고 있고요. 이 상승 추세를 통해서 현재는 잠시 채널 중단부 저항을 맞고 조정이 나오고 있지만 다시금 반등이 나와줄 가능성 또한 아주 높은 상황인 거죠. 마지막으로 거래량을 함께 살펴보실 텐데요. 차트 보시면 아실 수 있듯이 parallel 채널 안쪽에서 대량의 매수 거래량이 수차례 들어와주고 있는데요. 반대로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은 비교적 훨씬 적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말인 즉 세력들은 아직도 차익 실현을 하지 않고 물량을 꾸준히 모아가면서 가격을 더욱 펌핑시키기 위한 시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앞서 말씀드린 상승 단서들을 토대로 에이셔는 다시금 110원 매물대 저항을 넘어 채널 중단부까지의 수익을 챙길 수 있고요. 이전에 쌓인 막대한 양봉 거래량들까지 세력들이 소화하기 시작한다면 채널 중단부를 넘어 상단부까지의 엄청난 수익을 단기간에 챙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 지속적으로 신고점을 갱신하며 상승해주고 있는 엄청난 상승 흐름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위쪽으로 뚜렷한 저항대가 전혀 존재하지 않는 에이셔는 지금의 비트코인처럼 천장이 어딘지 알 수 없을 만큼 엄청난 추가 폭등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다만 영상의 경우 실시간으로 급변하는 시장 상황에 따라 제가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영상만 보고 섣불리 매수하시는 건 굉장히 위험하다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제가 직접 100% 무료로 운영하는 정보방 링크를 달아두었는데요. 전부 다 돈 한 푼 받지 않고 모든 정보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입장하셔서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00% 무료로 운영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는 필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영상 에이셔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